안 샀겠나 두 개나 더 두 개나 먹는
무술년
예, 아.
음력 1월 1일.
완 아이들은?
어머니가 저거 사거네 자기 가져가자는 거지.
강원도 아.
잘 맞은 것 같수다.
비싼 데니까.
집에 사기 필요 없거든.
여기 냉장고도 두 개 가져가지고 어머니가 수준에 맞춰.
아, 저거 내 돈에 붙였구나.
예, 저거 형님 했은 거다.
예.
가져가자. 어머니한테
잘했어, 잘했다. 아, 내 집에 망고는 나중에 정말로 갖고 나중에
자, 아이, 수고했다. 자,
아, 고맙다.
망고는
어머니하고 기념사진.
챙겨줘서.
어머니 여기 섭서.
동훈이하고 아빠도 원칙이라 언니한테도 뭐 걸 진짜 고개 돌려가 막 아이고
어머니 여기 사 기념 촬영. 자,
야, 만일 오라.
됐더라. 얼마나 처먹으시면
만일.
이리 와.
야, 기념 촬영.
예, 기념 촬영.
아직도 전에 와서
글자 입춘 대결 한 거.
아, 입춘대길 그다음에 먹과
여기 섭서, 여기 섭서.
예, 잘 나옵니다.
저기 섭서, 저기 섭서, 사진 찍으면서, 사진 찍으면서.
거기 섭서. 예. <laughs> 아, 좋습니다.
사진 찍으면서.
자, 어머니 한 말씀, 형수님 이거 잡아만 주면 됩니다.
너도 찍어야지.
이거 구멍.
이거 어떤 그냥 잡고만 있으면 될 거.
그냥 잡고만 있으면 됩니다. 요거 여기 요거 보이게.
화면.
이쪽으로 와가지고 딱 중간에서.
이거 지금 다 녹음되는 거지?
예.
응.
아.
화이팅!
화이팅!
자, 다 같이
글자하게 하나.
화이팅!
화이팅!
어머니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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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니 화이팅!
알지?
무술년 화이팅!
화이팅!
<laughs> 화이팅! 자, 형수님도 없어.
예, 글자 나오게.
예, 형수님도 같이. 됐다. 형수님도 같이. 한 번 더 화이팅!
부담 사나네.
어.
자, 다시 한번.
자, 오씨 집안 다 같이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 <laughs> 예, 고맙습니다. 예.